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기입니다. 저는 옛날 소비에트의 식민지였었던 키르기스탄 땅의 이시쿨 호수에 있습니다. 우리 민족과는 언어적으로, 혈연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연관이 깊은 투르크 계열의 사람들이 소비에트가 붕괴하는 1991년도에 신흥 독립국으로서 탄생한 나라이죠. 저는 이곳 옛날 쏘련 땅에서 우리 민족사 최대의 엄청난 비극을 불러왔던 6.25 전쟁에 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중요한 역사적 사건을 파악할 때는요, 그 일어난 주체가 누구인가, 그리고 어떤 배경 속에서 일어났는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아야지만 됩니다. 이것은 진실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예비 차원에서 필수적인 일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대사건을 판단하는 데는 몇 가지 해석의 코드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정학적 환경을 예로 드는데요. 지정학적 환경이라는 것은 몸의 형태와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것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지만 이것 외에도 다양한 요소들이 있고요. 특히나 시시각각 변한 역사적 상황도 중요한 요소로 작동하는데요. 6.25라는 이 대전쟁, 우리 민족사 최대의 비극, 그리고 우리 민족끼리에 벌어진 최대의 전쟁, 아직도 끝나지 않은 어쩌면 60년을 넘어 100년까지 지속될 가능성도 이 전쟁의 성격을 규명하면서 지정학적 연동성, 그리고 더불어서 역사적 상황이란 두 가지의 코드를 갖고 약간의 새로운 해석을 내리고자 합니다. 역사적 큰 사건에 관해서는 그 사건을 일으킨 주체, 그리고 배경, 그런 것을 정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그 사건의 본질을 알고 또 그런 사건의 재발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진실의 문제이죠. 인간이 다른 동물과의 차이점은 바로 끝까지 진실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진실을 외면하면서 사실을 왜곡한다면 인간은 결국 다른 존재물과 차이가 없는 것이고 붕괴하고 말죠. 6.25라는 엄청난 사건은 미국과 소련이라는 양대 체제가 성립되면서 체제의 대결, 그리고 헤게모니 싸움, 심지어는 자원의 대결, 이런 여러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한 가지를 덧붙인다면 바로 가치의 전쟁이라는 것이죠. 이 전쟁의 주체, 이 전쟁을 일으킨 배경 등을 살펴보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저는 주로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그리고 지정학적 연동성, 역사적 상황이라는 이 두 개의 축을 갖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렸을 때는 당연히 이 전쟁은 북한이 일으킨 남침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1980년대 후반부터 남쪽에서 공격했다는 북침설이 흘러나오기 시작했고요. 90년대에 들어오면 이런 설들이 굉장히 많이 우리나라 지성계에, 특히 역사학계에 퍼졌습니다. 그러나 소비에트가 붕괴되고 소비에트의 많은 문건들, 미국에서 공개한 문건들, 심지어는 중국도 문건들을 공개하면서 이 전쟁은 소련을 비롯한 공산주의권들이 기획해서 북한을 사주했고, 그리고 북한이 적극적으로 협력하면서 일으킨 국제전적 성격을 띠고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한 사회에서는 이 문제를 놓고 갈등이 유발되고 최근에 들어서 다시 한번 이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일부에서는 이 전쟁이 국제전이라고 얘기하는데 국제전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국제전이면서 동시에 이것은 우리 민족 내부의 전쟁이고요. 이 전쟁을 기획하고 일으킨 가장 중요한 주체이고 책임자는 북한 당국이란 것, 특히 김일성이란 독재자란 것은 더 이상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저는 남북이 분단되는데 러시아, 즉 소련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는 이런 관련을 역사 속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민족의 남북으로 분단될 만한 조짐은 이미 19세기 중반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자발적인 근대화가 아니라 그리고 굴종적인 개항을 통해서 조선의 운명은 걷잡을 수 없는 수렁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과거에 종주국을 자처했던 청나라 그리고 신흥대국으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일본 간의 경쟁과 충돌이 시작됐고요. 이 과정 속에서 벌어진 사건이 바로 청일전쟁입니다. 청일전쟁의 와중에서 영국은 제안을 합니다. 즉 한반도 조선의 영향권을 놓고 남북을 분할해서 각각 청나라와 일본이 갖게 하자는 것이죠. 이 제안은 성사가 되지 못했고요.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를 거두고 다시 조선의 운명을 놓고, 즉 한반도의 지배권을 놓고 승자인 일본과 그리고 남쪽으로 적극적으로 진출하는 러시아 간의 갈등 충돌이 본격화됐습니다. 일본도 반드시 조선을 점령해야 되는 지정학적 숙명이 있습니다. 반면에 러시아도 마찬가지인데요. 러시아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17세기부터 러시아는 동쪽으로 동쪽으로 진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8세기 오게 되면 본격적으로 군사적 진출을 하게 되고요. 19세기 오게 되면 러시아는 이제 동해로 진출을 시작합니다. 오츠코야 동해로 진출하는 과정 속에서 사할린의 문제, 홋카이도 문제, 심지어는 일본의 본토까지도 러시아의 선박이 출현하게 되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일본과 러시아는 충돌이 벌어졌고요. 1855년도에 첫 번째 조약이 맺어집니다. 상테부르크 조약인데요. 이 조약에서 의외로 일본이 약간 유리한 상태로 조약이 맺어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레이트 게임, 즉 영국과 러시아가 유라시아의 패권을 놓고 충돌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충돌의 현장의 하나인 흑해를 둘러싸고 러시아와 그리고 오스만 투르크 간의 도합 6차간의 전쟁이 격화되는 과정이었었고요. 여기에 강력하게 개입한 것이 영국입니다. 러시아는 이런 불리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동쪽의 군사력이나 정치력을 분산시킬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855년 조약이 맺어졌고 다시 1875년에 재조정된 조약이 맺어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러시아가 얼마나 집요하게 동해 진출, 그리고 대양 진출, 그리고 더불어서 조선의 지배권을 원하고 있는 것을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미국의 역할, 영국의 역할이 아주 미미하게 작동하는 것이죠.
결국 1904년에 러일전쟁이 벌어졌는데요. 이 러일전쟁도 역시 국제전적 성격이 강합니다. 즉 러시아와 일본 간의 양국 간의 전쟁이 아니라 그레이트 게임의 연장선상에서 보는 견해들이 많이 있고 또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약간 작동했고요. 그리고 그것이 조선의 운명에 영향을 끼쳤다고 과도하게 해석하는 것이 바로 카스라 태프트 조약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당시 상황이나 전략적 이해를 볼 때 1904년 당시에는 조선은 그들의 큰 이익선이 아니었습니다. 이 전쟁의 와중에서도 똑같이 한반도의 지배권을 놓고 남북으로 분할하자, 그리고 38도선을 제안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시기에 유리한 상황이 전개되는 일본은 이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본이 승리하게 된 것이죠. 러시아는 국내에서 벌어진 공산주의 혁명으로 인해서 다른 문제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선은 결국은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고요. 동아시아의 패권은 일본이 장악하게 된 겁니다. 이런 세월 속에서 서서히 많은 움직임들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당시 우리 한민족이 일본에 저항하는 독립전쟁을 벌였고요. 독립전쟁을 하는 와중에서 하나의 전략과 전술로서 특히 북쪽 지역 그리고 만주 연해주 일대에 있었던 독립운동 세력들은 공산주의 사상과 공산주의 세력 그리고 공산주의가 가지는 정치력 군사력들을 일부 수용하게 된 겁니다. 이것이 결과적으로는 남북분단의 커다란 비극을 낳게 된 것입니다. 드디어 1945년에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이제 세계 질서는 전혀 다르게 전개가 되는데요. 바로 미국과 쏘련, 대륙 세력과 신해양 세력의 양대 대결 체제로 들어갔고요. 이것은 이데올로기 전쟁이라는 측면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원쟁탈전 측면도 있고요. 더불어서 가치의 전쟁이라는 말도 덧붙이고 싶습니다. 민주주의와 공산주의, 자유주의와 사회주의의 대결은 인간이 가지는 보편적 가치에 대한 경쟁체제라고 생각합니다. 즉, 이후에 벌어진 모든 사건들은 결국 가치의 갈등, 전쟁이란 측면이 강하다는 것이죠. 러시아는 이런 양대 체제의 갈등 경쟁 속에서 당연히 한반도에 대한 주도권을 차지해야만 되고요. 이를 위해서는 자신들을 대위할 북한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 전쟁의 실질적인 주체이고 기획자인 김일성 집단과 북한 정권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 지역에는 사상적으로 공산주의를 지향하고 추종하고 그리고 독립전쟁의 근원으로 삼았던 세력들이 정권을 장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그들은 북쪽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소련군은 대륙 세력일 뿐만 아니라 현재 북한 지역과 직접 연결되고 있고, 특히 연해주 일대는 1860년도부터 러시아의 땅이었기 때문에 당시 소련군들이 북한에 대한 지배권을 강화시킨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었죠. 이런 지정학적 관점과 역사적 상황으로 볼 때 소련군이 해방군이라는 것은 전혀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그들은 당연히 과거 러시아 마찬가지로 조선의 지배권을 장악하려는 점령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보다 더 훨씬 막강한 군사력과 정치력을 갖고 그리고 경쟁 상대가 없었던 상황이었죠.
북한 정권을 수립한 공산주의 세력들은 독립전쟁 당시에도 민족주의 세력과는 노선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독립보다는 해방을 원했고요. 민족보다는 계급 모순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이것은 공산주의 이론의 기본이기도 하고요. 당시의 시대적 상황으로 볼 때 일정한 부분 필요하고 우리가 다시 환기시킬 필요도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1945년 이후에 현재 북한 지역과 남한 지역에서는 정치적 갈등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놀라운 것은 남한 지역에서도 이 공산주의 세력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끔 이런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이후에 바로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는데 그들이 들고 있었던 긴 현수막, 깃발에는 바로 해방이라는 용어가 있다는 겁니다. 해방과 독립은 분명히 다른데요. 이런 것은 당시 한반도 내에 있었던 많은 세력들은 실질적으로 공산주의 계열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조직적으로 활동했던 것이죠. 그리고 뒤를 이어서 남한에선 대한민국 정권이 수립됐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여순 반란이라는 있을 수 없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국가의 정식 군대 안에서 반란 사건이 일어난 것이고요. 뒤를 이어서 대한민국에서 투표가 이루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제주도에서는 4.3 사건이라는 엄청난 문제성이 있고 또 비극을 낳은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례를 볼 때 당시 남한에서 공산주의 세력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그들의 정치적 사상적 이익을 꾀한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대한민국 정부의 수립이 확정되면서 탈출해 올라가서 북한 정권에 협력하게 되는데요. 이들도 또한 6.25를 일으키는데 직접 영향을 끼치기 시작합니다. 이 전쟁을 모의하는 과정 속에서 소위 남로당들이 직접 관여했고요. 그리고 군대 일부에서도 그들이 관여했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전쟁이 끝난 다음에 김일성은 이 전쟁의 패배를 바로 남로당들에게 뒤집어 씌우고 그들을 철저하게 숙청박멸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증거들을 볼 때 당시 남로당도 6.25 전쟁에 큰 책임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주도해서 벌인 빨치산 활동도 부분적으로는 무관 양민들의 엄청난 피해를 야기시켰지만 기본적으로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북한을 주도로 하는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키는 것이 목적이었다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또 6.25 전쟁에 적극적으로 개입했고 책임을 질 수 있는 나라를 거론하겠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그 당시는 중공이었었죠. 이들이 이 전쟁에 참여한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새롭게 재편되는 국제질서 속에서 자신들의 입지를 확보하고자 하는 정치적 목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영원한 앙숙이고 앞으로도 앙숙이 될 러시아 세력, 즉 소련과의 경쟁관계를 염두에 둔 동아시아에 대한 주도권을 확보하는 측면이 매우 강했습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만주 지역에 대한 확실한 장악인데요. 이것은 저의 강력한 이론이기도 합니다. 만주 지역을 둘러싸고 소위 말하는 현재 중국의 중심 세력과 우리 한민족 세력과는 끊임없는 갈등을 수천 년간 벌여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실질적으로 만주 지역에 있었던 많은 민족들이 현재 중국의 중심부로 들어가서 정복국가를 세웠거든요. 그리고 중국 역사에서 근대화 이전의 마지막 국가인 청나라는 바로 만주에서 기원한 여진족이 세운 정권입니다. 그런데 그 청나라는 그들의 선조가 발생한 지역을 신령스럽게 여겨서 200년 동안 봉금지역, 즉 백성들이 살 수 없는 지역으로 출입을 금했는데요. 이런 과정 속에서 19세기 초부터는 공식적으로 많은 조선 사람들이 압록강과 두만강을 넘어서 만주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연해주로 넘어갔죠. 그런 과정 속에서 남만주와 연해주 일대는 조선 사람들이 점차 많이 살기 시작하고 그들이 개척을 했고, 그리고 더불어서 독립운동의 세력들이 점차 점차 정착하면서 소위 말하는 구한말과 그리고 일제시대에는 바로 만주는 우리 민족의 땅이었었다고 과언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거주했던 겁니다. 그 당시 우리 한민족 구성원들이 거주하고 그들이 활동한 내용에 관해서는 일본 육군 참모본부의 여러 가지 문서에 공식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중국 내부에서는 국부군, 즉 장개석이 이끄는 국민당군과 그리고 모택동이 이끄는 공산당군 간의 격렬한 전투가 벌어졌고요. 이런 과정 속에서 만주에 있었던 조선공산당 출신들의 역할이 아주 혁혁했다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말씀드리면 소위 말하는 일제시대 때 공산주의 운동에서 만주 지역은 오히려 우리 조선공산당 출신들이 더 적극적으로 활동을 했고 거기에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입니다. 당연한 결과로 만주 지역에서는 조선공산당 그리고 그를 따른 많은 한민족 계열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중국 정부로 봐서는 이 만주 지역에 대한 지배권을 확실히 장악할 필요가 있었거든요. 이런 목적 때문에 당시 실권자인 모택동은 많은 사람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로 결정을 내렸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역사학자의 관점에서 보면요, 분열된 전국을 통일한 독재자들 반드시 그들의 권력을 자신에게 집중시키기 위해서는 대외적인 긴장을 야기시키고요, 심지어는 전쟁을 일으킨 경우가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모택동이 이런 절호의 찬스를 놓칠 리는 없겠죠. 그래서 중공군이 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실질적으로 엄청난 병력을 파견했고, 우리가 압록강까지 갔을 때 그들이 중공군을 통해서 우리의 통일을 막았던 겁니다. 우리의 통일을 막았던 주체는 바로 중국 공산당입니다. 중국 정부 입장에서 중국의 역사가들이 이 전쟁을 의로운 전쟁이라고 평가하는 것은 그들의 문제이지 우리와는 전혀 무관한 것이죠. 이런 점을 확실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또 한 가지 분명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 남한 정권의 태도와 미국의 태도입니다. 남한 정권은 무능력하기 그지없었고요. 그리고 남한 내에서는 어떤 이유든지 간에 엄청난 demonstration이 벌어졌고, 말씀드렸듯이 여순반란 사건, 4.3 사건 등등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돌아가는 국제정세를 보면, 그리고 북한 정권의 성격을 보면 전쟁은 불가피했었고요. 그리고 남침은 이미 예고됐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한 정권은 대비를 못했고요. 그리고 아직은 적극적이진 않지만 역시 대한민국을 그들의 이익선에 놓고 그리고 그들의 대변자 역할을 할 수 있는 미국이 왜 애치슨 라인을 발표하면서 공산주의 적군들 하여금 이런 판단을 하게 되는지는 의문이 생깁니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남침 유도설이라는 그럴듯한 명분을 만들어낸 것이죠. 어떻습니까? 19세기 이후의 지정학적인 변동성과 그리고 역사적 상황을 전개시켜보면 이 전쟁을 일으킨 주체는 북한을 비롯한 쏘련, 중국이 참여 국제전적 성격이 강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